네, 어, 이번에는 아이패드 프로 프로크리에이트로 활용하는 또 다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어, 프로크리에이트 어플을 실행을 해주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오죠. 여기에서 똑같이 사진을 불러올게요. 원하시는 사진을 뭐 아무거나 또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불러왔으면 여기에서 어, 레이어, 새로운 레이어 항상 추가를 해주시고요. 지우는 효과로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레이어 이를 선택해져 있는 상황에서 여기 팔레트, 팔레트 뭐 어떤 색이든 상관은 없는데 일단 저는 흰색으로 한번 꽉 채워보도록 할게요. 이 흰색을, 어, 애플 그 펜슬로 이렇게 쭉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화면이 가려졌어요. 그리고 지우개, 지우개를 눌러서 그리고 글씨를 쓰다 써보면은 고마워요, 사랑해요 쓰면 배경에 있는 사진이 지워지면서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얘를 조금 이렇게 옮겨보면은 이런 식으로 원하는 곳에 조금 더 내리면 이렇게, 이렇게 옮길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만큼. 그리고 얘는 좀 더 느려도 가능은 하니까 위치를 한번 바꿔보시면 내가 원하는 배경에 글씨 색을 입힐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어, 지우개 기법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방금은 사진을 불러와서 했지만 지금은 또 다른 방법으로 같은 방식인데, 그리고, 어, 여기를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 레인보우로 한번 이렇게 칠을 해볼 거예요. 빨간색, 그리고 뭐 브러쉬는 에어브러쉬에서 미디엄 브러쉬로 선택을 하시고 뭐 다른 브러쉬로 하셔도 되세요. 이거는 이제 편하신 걸로. 그리고 이렇게 쭉 빨주, 이번에는 주황, 노, 노랑, 노랑, 조금 커서 초, 이렇게 파, 파란색을 이렇게 색칠을 하고, 네, 보라색으로 바로 넘겨서 이렇게 레인보우로 칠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경계선이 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이제 조정, 마술봉처럼 생긴 거 중에서 위에서 두 번째 가우시안 흐림 효과 눌러서 어, 슬라이드하여 조정, 애플 펜슬이든 뭐 손가락이든 이용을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경계가 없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섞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걸 바탕으로, 아까 전에는 사진을 바탕으로 뒀지만 지금은 이렇게 레인보우로 바탕을 뒀어요. 그리고 레이어 하나 추가, 글씨 쓸 때는 항상 새로운 추가 레이어를 생성을 하시고요. 그리고 브러쉬는 이제 자주 쓰시는 브러쉬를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뭐 흰색을 씌우시던 까만색을 씌우시던 상관은 없어요. 아까 전에 사진에서는 흰색을 씌웠으니까 지금은 까만색을 레이어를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뭐 팔레트에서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레이어 채우기 이렇게 눌러주셔도 돼요. 그리고 어, 스크래치 효과라고 하죠. 지우개 내가 원하는 글씨를 써볼게요. 여기 보라색 잘 나오는지 보고, 여기도 흰색, 이게 핑크, 아, 뭐야, 빨강이랑 주황 이렇게 구석구석 우리가 그 밑에 깔아놓은 이 레이어 색깔이 이렇게 지우면서 스크래치처럼 나오는 효과예요. 이렇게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다음에 또 다른 수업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